아, 아. 여가, 어우, 잘못하면 쓸리겠구나. 으아, 모기. 으. 아. 예. 네. 여기는 관리도 구멍바위 D 포인트입니다. <laughs> 건너편은 많이 내려봤는데 이쪽은 처음이어갖고 잡힐런지 모르겠네요. 예. 채비를 하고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낚시 시작했습니다. 물이 근데 너무 빨라갖고 좀 무거운 거 썼어요. 지금 들물 시간이라서 아홉 시가 만조거든요. 여기는 저기 보이는 와류 지역을, 와류 지역까지 태, 태우면 선장님 말씀대로는 이제 고기가 나온다고 하는데, 그냥 나오나 한번. 지금까지는 입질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원래는 뒤편에 내리면 제가 이제 뒤편은 잘 아는데 앞편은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조금 하다가 입질이 없으면 잠길지 조법으로 한번 해보려고 지금 생각 중이에요. 입질 옵니다. 잡았습니다. <laughs> 너무 조그만 것 같아요. 으, 배에서 포셉도 잊어먹어갖고. 놀래미네요, 놀래미. 아, 너무 작은데? 가라이. 요새 관리도에 고기가 잘 안 나온대요. 그렇지만 낚시꾼이라면 담그러 와야겠죠? 처음 찍어보는 거여갖고 좀 이상하더라도 <laughs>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아차. 어휴, 크릴. 요새 크릴 값이 너무 많이 올랐더라고요. 오천 원이나요, 오천 원. 좋은 크릴이라고 막 하는데 통영을 가면 엄청 싼데 지금 들물 시간이어갖고 물이 너무 잘 가요, 너무. 한 마리가 나와줘야 될 텐데 크릴이 너무 얼어갖고 배크릴 상태가 별로 좋지가 않네요. 제가 녹화하는 이유는 낚시 못 가신 분들 바다 냄새 맡으라고. <laughs> 이 밑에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여가 이렇게 쫙 있어요. 지금 저쪽에도 있고 이쪽으로는 이제 와류가 이제 저기서 뺑글뺑글 돌고 있고. 와, 티비 보면 프로 사람들은 말 진짜 잘하는데 저는 말재주가 없어서 그런가 말을 너무 못하는데? 이 액션캠이 다 좋은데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갖고. 밑밥을 발앞부터 조류가 이렇게 이렇게 뻗어 들어가거든요 지금. 제가 여기 처음 내려갖고 원래는 이제 뒤에 이제 구멍바위 유명한데 이제 홈통을 칠 왔습니다. 아씨, 아 얘기하다 뭐지? 쑥 들어가던데.
지금 수심은 십 미터 주고 있어요. 십 미터. 원줄 삼 호에 목줄 일 점 칠오. 릴은 이천오백 번입니다. 아, 근데 모기가 너무 많아요, 여기. 아, 진짜 미치겠어요. 제가 카메라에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얼굴에 달려들고 난리 났어요. 밑밥 띠를 지금 형성해갖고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땡겨 이제 원줄 조작을 하면서 앞으로 사-, 살짝 살짝씩 찍어보고 있어요, 지금. 이게 지금 땅바닥이 어떻게 돼 있나 지금 몰라갖고 이 앞에 지금 이 찌 있는 데까지는 이게 도, 이게 여, 여밭이네, 여밭. 이게 돌이 튀어나와 있네요, 튀어. 숭어가 지금 너무 많이 왔어. 지금 살짝 또 뭐가 건드는데, 아, 포셉을 놓고, 포셉을 잊어버려갖고 바늘만 삼켰다 하면 지금 끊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 미치겠어요. 그래갖고 지금. 니퍼 있어, 니퍼. 니퍼로 아까 간신히 빼갖고 뭐가 깔짝깔짝 건들고 있어요, 지금. 입질합니다. 살짝 들어주면 투둑할 때 이렇게 딱 걸어주면 돼요. 여기 보이세요? 투둑할 때 뒷줄 견제로 하면 되거든요, 이걸. 숭어, 숭어들이 계속 놀래미만. 하, 지금 바늘이 작나봐요. 만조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잠깐 찍는 동안에 좀 더 큰 거, 놀래미. 잡어의 마왕인가? 제가 제일 늦게 내려갖고 해 뜰 때를 좀 노려봤어야 됐는데 좀 아쉽네요, 약간. 썰물 때 뒤쪽으로 가서 또 한번 노려봐야겠어요.
살짝 뭐가 건들고 있어요, 지금 또. 놀래미 받친가 봐요. 지금 그래서 지금 제가 반유동하고 있는데 찌매듭을 좀 더 올렸어요. 그래서 살짝 견제를 할게요. 한 마리 걸었어요. 아, 빵큰 놀래미 같아요 또. 음, 뭐지? 음. 역시 아까보다 더 큰. 이것도 드롭봉 한번 해볼게요. 아, 숭어 보이세요? 하나, 둘, 셋. 으아! 으, 어우. 아, 포셉 없는 게 너무 슬퍼요, 진짜. 아이고. 괜찮죠, 빵. 이것도 아무래도 끊어야 될 것 같네, 이것도. 아, 보이긴 보인다. 지금 이걸로 하고 있어요, 이걸로. 제가 배 타면서 잊어먹어갖고. 아, 가위 없, 포셉 없는 게 정말 절실한 것 같아. 쟤는 좀 다쳤네. 빵끈 놀래미의 천국, 관리도로 오세요. <laughs> 대상을 잡아야 되는데 뒷줄이 쓸렸나 확인 한 번씩 하고, 쓸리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슬슬 물이 차니까 좀 더 낚시하다가 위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지금 배터리가 한 칸밖에 없어갖고 더 많은 영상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쉽네요. 다음에 여분의 배터리를 한 두 개를 들고 올게요. 이러다 감생이 잡는 거를 찍어야 되는데 정조되면 또 물이 안 가거든요. 그 전에 좀 뽑아내야 되는데 지금이 시지.
지금이 여섯 시 이십팔 분, 아홉 시가 정조니까 좀 더 잡을 수 있어요. 배터리 다, 다 나가기 전에 한 마리 걸어야 되는데 지금 또 살짝살짝씩 또 입질하고 있어요. 이럴 때 이렇게 살 낚싯대를 들면 이렇게 딱 잡으면 돼요. 이렇게 두둑하거든요. 이것도 놀래미 같아요. 그냥 빵큰 놀래미? 음. 아우, 놀래미도 이게 수심이 깊어갖고 놀래미가 힘 좀 쓰네요. 음. 놀래미가 계속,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다. <laughs> 아이고야. 빠빠, 더 큰 놈 감생이 데리고 와. 입에 살짝 걸렸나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놀래미가 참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안 그래요? 대충 감 익혀가고 있어요. 여기 지금 지리를. 이쪽도 한번 쳐봐야 되는데, 여기 좀 이따 이제 물 이제 들어오면 저 올라가서 한번 왼쪽도 쳐볼게요. 원래 한쪽만 쳐야 되는데 포인트를 이제 알아야 되니까 멀리 있는 놈까지 데리고 와야 돼. 물빨이 근데 너무 잘 가갖고 지금 현재는 지금 또 입질합니다. 이 또, 아, 이번 건 도움에 더 쓰네요. 아, 숭어인가? 옆으로 살짝 째는데? 놀래미인가? 땡기다 안 되면 총 있죠, 이거. 이렇게 브레이크를 주시면 돼요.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옆으로 째는 거 보니까 숭어 같아요, 이거. 아, 난 숭어 제일 싫은 게 물을 먹여도 이러니까. 어우, 안 올라오네, 이거. 숭어 좀 큰가 봐요. 으, 올라왔죠. 숭어는 항복도 안 해, 항복도. 어우, 야, 올라와. 옆으로 째져, 지금. <laughs> 이거 봐요, 숭어. 아, 놀래미네. 아, 대박 크다, 이거. 우와, 이거. 이거는, 야, 씨, 놀래미가 째? 이건 뜰채를. 야, 진짜 크다, 이건. 왕놀, 왕놀래미 한 마리 잡았네요. 아이고. 으. 처음에 스물스물 거리길래 감시 아니면 숭어라고 생각했는데 왕놀래미가 나왔네요. 또 포셉이 없는 걸 또 어떻게 알고 이런 놈이. 으아, 바늘이, 예전 바늘이 걸려 있었구나. 아, 어우, 보이세요? <laughs> 빵 크죠? 이거는 선상 가야 잡을 수 있는 놈이. 어, 또 떨어뜨렸어. 어, 또 없어. 이거, 이거마저 없으면 계속 생고생. 야, 씨, 이거 손맛 좀 줬다잉. 어, 어, 형이 빼줄게. 와, 한 마리 주워가네. 목줄이 또 쓸렸나? 확인. 이번에 또 한 마리 잡으면 목줄 한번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아주 살짝 스쳤는데 총 두 방에 쓸었어. 브레이크 두 번? 난 놀래미 잡으러 온 게 아닌데 아이스박스도 안 갖고 왔고 물이 많이 들어왔네요. 밑밥 남겨가서 뭐 하시겠어요? 꾸준히 뿌려줘야지. 끝까지. 한 시 이십 분에 철수인데 아직 여유가 많아요. 역시 노려보는 거죠 뭐. 살짝 또 뭐가 건들고 있어요 또. 삼 호, 사 호로 바꿀까? 바늘 좀 작아서 삼키는 것 같은데 또 입질합니다. 후킹. 작아요 되게. 아, 으아, 씨. 놀래미 맛. 수심을 약간 더 올려도, 올리도록 할게요. 지금 물도 들어오는데 계속. 더 커서 하라잉.
수심을 한번 보자. 한 일 미터 정도 올리, 반발 정도 이렇게 올릴게요. 이게 감성돔이 바닥고기 이제 하층에 있는데 그렇다고 땅바닥에 있지 않거든요. 근데 놀래미는 최하 바닥에 있거든요. 진짜 중층이랑 하층 이제 사이에 놔도 감성돔이 있으면 이제 돔 종류가 있으면 이게 돌아다니다가 이게 딱 꼬리 한 방 치면 금방 올라오거든요, 얘네가. 그래서 약간 놀래미 수심층보다는 좀 올려주는 게 좋아요. 그럼 또 스물스물 또 입질 뭐가 하고 있어요. 이럴 때 뒷줄 좀 더 견제 한번 해볼게요. 네, 없어요. 놀래미 좀 그만 잡았으면 하는데 기포를 더 틀어줄까? 물을 갈아줄까? 저 혼자 출조해갖고 칼도 안 들고 왔거든요. 지금 살짝 또 뭐가 계속 건들고 있거든요. 지금 수온이 저번 주가 이제 여기 군산권이 수온이 냉수대가 들어왔다고 했는데 지금 이제 놀래미 만져봐도 약간 차가워요. 오늘 무신데 물발은 여기가 좀 잘 가고 있어요. 여기 지금 저기 원래 호, 홀통 치려고, 홈통 치려고 했는데 선장 말로는 이제 홈통 이제 물이 안 가니까 홈통보다는 이제 여기가 낫다고 해서 이제 들물 때는 이제 여기서 하고 날물 때는 이제 저기 이제 홈통에서 이제 하도록 할게요. 근데 아마 저 홈통으로 갔을 때는 영상 못 찍을 것 같아요. 배터리가 없어갖고. 그래도 심심한 분들 봐주시면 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 하다가 만약 입질 없으면 잠길지조법으로 이렇게 본류 지금 여기 이제 이렇게 흐르잖아요. 이렇게 태우려고, 아, 한 오십 미터, 백 미터? 그때는 찌를 보지 않고 뒷줄 견제로 이제 줄을 가져가요. 물면 그렇게 이제 잡는 거예요. 잠길지조법 모르시는 분은 이렇게 이제 설명이 좀 되게 까다로운데 내 인연에 검색하시면 쉽게 알 수 있어요. 잔존부력에 영으로 맞추고 거기에 이제 입이나 더, 더 복-, 좁쌀봉돌을 하나 달아갖고 서서히 가라앉게 하는 게 잠길, 잠길조법이에요.
이게 영상이 잘 나오려나 모르겠어요. 처, 이제 낚시 갈 때마다 찍을 건데 지금 평일 출조했거든요. 낚시 못 가신 분을 위해서 제가 대신 찍고 있습니다. 지금 스트레스 날려버리시라고. 지금 밑밥을 발 앞에 한번, 이제 중간에 한번, 찌 있는데 한번 이렇게 해서 간격 삼 미터 정도 주고 이렇게 딱딱딱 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밑밥 띠를 만들라고 지금. 그리고 이제 이렇게 흘러가니까 지금 물이 쭉쭉. 아마 지금 냄새를 맡고 뭔가가 오지 않을까. <laughs> 크, 저, 저런 데서 이제 프리다이빙 하면 진짜 재밌겠는데. 근데 서해는 좀 무서워요. 상어 있을까봐. 백상어 막 이런 거. 아, 이제 놀래미 가족도 어디 갔나봐요. 입질 없을 때는 이제 뒷줄 견제로 밑밥 띠 있는 데로 이제 동조되게 살짝씩 해주시면 돼요. 배터리가 거의 다 달았네요. 지금도 살짝 입질합니다. 아, 새끼네요. 아, 엄청 작은 놈. <laughs> 아, 이런 놈이. 다음에는 배터리 챙겨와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거는 많은데 카메라 배터리 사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이제 핸드폰으로 조카 찍어갖고 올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